해. 자, 오늘은 댄디의 세계가 말고,
이 멈췄는데 비요? 아니구나.
오늘은 댄디의 세계 말고 무슨 게임을 하면 좋을까?
아, 하기로 했잖아.
댄디, 우리 오빠 댄디의 세계 하자고 뗐어가지고.
<laughs>
아, 그리고 오랜만에 유튜브 트는 거죠?
어제 그래요?
제가 2월 때 영상 올리고 전 영상 안 올렸잖아요. 자, 시작합니다. 와비! 여러분, 제가 갖고 싶은 게 알려드릴게요.
어허. 너무 돈, 아하, 아직 남았군. 바보 같은 녀석.
얘 아니고, 얘 아니고, 얘 좀 싼데?
노래 왜 이래?
얘 아니고, 얘 아니고.
야, 노래 바꿔!
뭐야, 이 노래 뭐야? 얘 너무 비싸고, 얘 너무 싸고, 얘 너무 비싸고, 얘 너무 싸고, 아, 얘 너무 비싸고. 저는 티샤를 갖고 싶습니다.
아하, 난 솔직히 제일 갖고 싶은 게
티샤, 티샤.
진짜 비싸, 이거.
오빠 그거 갖고 싶다며.
너무 비싸. 아하, 기계손.
우리 오빠 갖고 싶은 건 얘 아닌데? 얘예요. 얘가 너무 갖고 싶대요. 얘도 괜찮다.
비싸요, 개조.
겁나 비싸네. 얘가 일단 게임, 이제 게임 시작할게요.
빨리 와. 어허. 허이, 허이.
어디 가지?
가운데.
가운데로 가자. 우리는 자매, 응? 자매?
저거 남자예요.
우리는 남매, 남매, 남매. 응? <laughs> 이게 뭐야?
코가 생기는데 나 지금. 끝났군요. 이거 이제.
응? 안 끝났는데? 자, 연망자. 자, 어? 이게 제 시체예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곰돌이 또
자, 오늘 제발 길게 해주세요.
이게 저 뭐 검사하는 시간.
어허, 지금.
집만 이렇게 생겼고. 잠깐, 안돼, 감사부터 버티는데. 안 돼. 왕가비. 나 3이야, 3. 이동 속도가. 여기서 파피가 뿅 나오죠. 아, 파피 아니구나. 댄디구나. 이거를 아껴놔요.
아하.
오, 복되는 거 무서워. <laughs> 시작하자. 무슨 괴물이 많이 나올까?
제가 설마 시작부터 주인공 캐릭터 나오는 건 아니겠지? 냠냠냠. 어, 새로운 녀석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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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와, 티켓티켓다.
야야야야야.
<laughs>
살려줘! 아, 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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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키.
Thank you. 오, 멍청한 성갑이 진짜 느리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뛰어!
살려줘!
멍청한 성갑이 엄청나게 느리네.
뛰고 있잖아. 숨어, 숨어, 숨어. 갔네 이미.
어, 심각해. 야, 이거 말해줘.
일단은 다음 여기 괴물이 2명 있는 건 아세요?
알아요.
그래서 너 말고 한번 한 명은 누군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 이거부터.
오케이, 티켓티켓을 이제 내가 없앴고.
안 돼! 아.
어, 코스모다.
응?
야, 피해! 티켓티켓 오고 있어.
뭘 티켓? 아! 숨어, 숨어.
무빙!
<laughs> 무빙 웃기네.
어! 무빙!
한 명은 누구지? 한 명은 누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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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지?
얘 나보다 엄청나게 심각하게 느려가지고. 해, 롤케이크. 어, 롤케이크다.
테이프 많이 모아. 롤롤 케이크.
<laughs>
잠깐만. 그거네 둘 다 새로 나온 얘.
안녕. 야야야, 나 이상했는데? 어, 나 좋아가지고 그런 건가?
내가 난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랄랄랄랄라.
아, 진짜 끔찍이네, 얘. 알려줘, 나 피 깎아.
단백질.
아, 알려줘요. 아야. 알려줘. 알려줘요. 아, 나 벌써 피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아, 붕대 필요해. 나 벌써 목숨이 하나밖에 없어.
근데 없잖아.
아, 제일 잘 살아남기. 어떻게, 아니, 엄청나게 집요하네.
안 돼.
야, 잠깐만, 야, 그만 살려줘, 제발, 어?
이따가 피 한 개밖에 없대. 그거 먹을게요. 저 단백질 바. 근데 단백질 바 피 채워져요? 모르겠네. 파피 파피 파피.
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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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라라. 근데 담배치발은 뭐야? 빨라지는 거 같네. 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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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 파파 파피 파피. 어, 잠깐, 너 이거 왜 여기 왜? 못 자주 못 잡주 못 아, 잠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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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안돼. 티키 티키 살려줘. 잠깐만. 어, 망했다. 살려줘 살려줘. 휴, 다행이다. 아, 그 담배치발 괜히 먹었나봐. 어? 뭐야? 재밌겠다. 재밌다. 오, 오, 오! 이건 랩이에요. 안녕히 계세요.